부셔봐. 세상은 세상은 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세상은 멋대로 멋대로 사는 게 지쳐도 어렵게
내 거, 내 거야. 살아, 살아. 누구야? 다 내 거야.
세상은 내 거, 세상은 내 거, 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내 거야.
거, 내 거.
매일 밤 미쳐도 변희상 내 거야. 멋대로 살아, 멋대로 살아.
나 살아.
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내 거야. 매일 밤 미쳐도 멋지게 살 거야. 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내 거야. 매일 밤 미쳐도 멋지게 살 거야. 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내 거야. 매일 밤 미쳐도 멋지게 살 거야. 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내 거야. 매일 밤 미쳐도 멋지게 살 거야. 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내 거야. 매일 밤 미쳐도 멋지게 살 거야. 누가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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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나는 나는 내 멋대로 하네. 기타. 오케이, 다 같이 소리 질러! 나를 부셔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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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어디 한번 맘대로. 와, 여러분 이거 야, 너 이거 알아? 이 마술?
뭔데요?
몰라? 너 아주
아, 지금 소리를 모아온 거야?
어. 근데 이거 찍으면 안 되는데.
그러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
안 돼, 안 돼. 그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러분 근데 이거 양해를 구할 수 있을까? 이건 진짜로 늘 얘기하지만 이게 유출이 되면 안 돼요.
허가 내셨어요?
그러니까 아니 이게 제, 이거 제 찍기만 하고 이거 이, 이 장면은 편집. 오케이? 갑니다. 마술.
어. 진짜 꼭 약속이에요. 이거 나 호그와트에서 바로 데리고 가. 아 진짜로 진짜 이건 농담 아니야. 다른 거 다 농담인데. 에, 아, 놀- 놀라지 마.
드럼 치는 우식 형이 왜 이렇게 열심히 치지? 이거 이렇게 너무 너무 열심히 이렇게.
그래, 이게 다 마술의 힘이에요. 여러분, 오늘 마술 같은 하루가 될 거예요. 갑니다. 나를 부셔.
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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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